오늘 이제 동키콩 바난자를 다이렉트를 한번 볼 생각인데요. 과연 이번 동키콩 바난자 어떤 게임일까요? 정말 기대가 돼요. 생각해봐. 이게 한국에서는 반응이 의외로 안 좋았었잖아요, 동키콩 바난자가. 솔직히 말해서 좋다고 얘기하기는 좀 힘들죠, 동키콩 바난자. 근데 북미나 일본은 좀 달랐죠. 일본은 어느 정도 우리나라랑 비슷하게 반응이 안 좋았을 수는 있는데 북미는 확실히 달랐죠. 이거 보세요. 봐봐. 동키콩 얘기 나왔잖아요. 이게 양덕들한테는 동키콩이 그 정도의 게임이었어요. 양덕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환호성을 보여줬어요. 동키콩이 뭔데 씹덕 새끼야? 동키콩이 뭔데 씹덕 새끼야? <laughs> 아유, 긁힌 건 아니고 씹덕 새끼라고는 안 했어요? 아, 나 혼자 긁힌 거야? 나 혼자 그냥 여기서 아, 긁혔어! 하는 거야? 아, 오케이. <laughs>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한국 닌텐도 팬이랑 북미 닌텐도 팬들 차이가 여기서 드러나게 되는 거죠. 왜 그런 차이가 나왔을까요? 왜 그런 차이가 나왔지? 왜냐면 북미 팬들은 이제 메가드라이브를 이겼었던 시절, 그러니까 이제 닌텐도와 메가드라이브가 경쟁을 하던 시절 때부터, 그때부터 닌텐도 게임기를 플레이를 했었고 어렸을 때부터 계속 추억을 쌓아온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반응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당연하죠. 그건 당연한 일이야. 근데 이제 한국 닌텐도 하면은 어떤 생각이 들어요? 한국의 닌텐도 팬 하면 일단 DS 위 시절 생각이 날 거예요. 왜냐면 그때부터 플레이를 해서 어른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닌텐도의 팬으로서 계속 남게 된 거잖아요. 그쵸? 지금도 이제 한국 닌텐도 팬들 추억팔이 한다면 어떤 게임을 생각을 하면 되죠? DS 위 시절 생각을 해요. 대부분 DS 위 시절 생각을 하죠. 누가 게임큐브 닌텐도 64 시절 생각해? 아재들은 이제 슈퍼 패미컴, 현대컴보이 그런 생각을 할 수는 있겠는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죠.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해. 그쵸?
그건 맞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반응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동키콩에 대한 추억이 쌓이기에는 너무 타이틀 주지 않았어. DS에 나왔었던 동키콩 게임 거의 없어. 없었다고. 막 이제 합본팩 게임기 쪽에서 나왔었던 동키콩 NES 버전 그런 게임 말고 어디부터 추억을 쌓아야 됐었느냐? 동키콩 컨트리를 했어야 됐어. 동키콩 1, 동키콩 주니어 뭐 이런 게임들도 충분한 가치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동키콩 시리즈가 언제부터 격상을 했느냐? 언제부터 이제 마리오급의 위치에 서 있게 됐느냐? 동키콩 컨트리죠. 슈퍼 동키콩. 일본판 제목 슈퍼 동키콩. 이때부터 이제 동키콩의 위상이 거의 마리오급으로 올라갔었던 시절이에요. 왜냐면 봐봐, 여기 커머셜 있을 텐데 봐봐. 이때가 세가랑 닌텐도가 경쟁을 하던 시절이야. 니네 게임기는 속도도 졸라 느린 게임기네. 니네 게임기는 색감도 구리네. 하면서 이제 서로 치고 받고 싸웠던 시절이에요. 닌텐도 fanboy와 세가 fanboy가 극성일 때 시절이라고. 근데 그 극성이던 시절을 종집을 찍은 프랜차이즈가 뭐냐? 동키콩 컨트리였던 거예요. 치고받는 게 아니라 거의 그냥 초딩 싸움인데요. 그쵸! 그때 초딩끼리 싸웠으니까요. <laughs> 그때는 콘솔 가진 팬층이 초딩이었으니까. <laughs> 당연히 그렇지. 네, 다시 처음부터 붙어볼게요. Here's Donkey Kong. Donkey Kong Country. Not on Sega. Not on 32X. Not on CD-ROM. Only Super NES. Play louder. Super Nintendo. 그 당시에는 도트 그래픽이 현란하게 막 싱 하면서 그랬었고, 아무리 3D 그래픽에도 스타폭스처럼 약간 엉성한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 polygon을 뭐 어떻게든 이제 보여주려고 노력을 한 게임들은 있었지만 정말 완전히 3D 그래픽적인 그런 게임들은 찾아보기 힘들었죠. 슈퍼 NES 뭐 아니면 세가 메가드라이브, 뭐 소닉 3D 블래스트? 근데 그거는 2.5D지. 아, 물론 이제 이것도 따지고 보면 2.5D의 그런 영역이긴 한데, 근데 그래픽이 확실히 이제 색감이 엄청 좋았단 말이야. 그때 사람들은 그랬어. 그때 사람들은 이 색감이라든지 아니면 플레이 감각이라든지 그런 게 엄청 매력적이었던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동키콩에 매료됐던 거고, 그리고 이제 그거를 슈퍼 패미컴에서 굴린다라는 것 자체, 이런 포리곤 그래픽의 플랫포머 게임이 얼마 없었지. 아니 거의 없었다고 봐도 돼. 없었어. 그냥 그 당시까지 없었다고 보면 돼. 무조건 동키콩 컨트리 아니면 없었어요. 동키콩 컨트리 아니면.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이제 동키콩 컨트리 보고 이제 세가의 이제 손을 아니 세가 <laughs> 닌텐도의 손을 들어주기 시작한 거예요. 닌텐도의 손을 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닌텐도의 승리로 종집을 찍게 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양덕들이 동키콩 컨트리의 환호성을 지르는 이유가 그런 점들이 그런 식으로 추억을 쌓아가지고 환호를 지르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동키콩 컨트리 알겠어요. 알겠는데요. 그럼 3D 그래픽에 동키콩 진짜 나왔어요? 나왔죠! 동키콩 64! 야, gonna hurt, bigger, faster, stronger too. 하! Member of the DK crew, 하! DK Donkey Kong, 하! DK Donkey Kong is here, 하! 동키콩이 그래픽 때문에 인기가 많았구나. 그쵸? 잘 생각해봐. 지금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대단해 보이진 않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약간 눈을 낮춰서 생각해봐요. 지금의 2025년적인 관점으로 보지 말고 2025년적인 관점으로 보지 마. 1997년대 관점으로 보세요. 1997년대 슈퍼마리오 월드 정도면 이제 격세지감이 느껴질 거야. 이제 깔끔해요. 정말 깔끔한 그래픽의 게임이야. 하지만 여기서 결정적으로 소닉 팬들이 항상 얘기하는 그게 문제예요. 뭐냐? 너네 하드웨어 처리 속도 딸리지? 그러니까 느린 마리오를 선두로 내세우는 거잖아. 그거예요. 속도감? 아, 있죠. 근데 소닉만큼은 있는 건 아니잖아. 그리고 그래픽적으로 막 이제 3D적인 걸 보여주진 않았어. 2D 그래픽? 좋죠. 당연히 좋지. 깔끔해. 좋지. 보기 좋아. 근데 그러다가 이제 동키콩으로 넘어와. 그러면 어떻게 보여요? 이제 좀 달라 보이나요? 이제 좀 이 게임의 체급이 느껴지나요?
다른 데로 가보자고. 그쵸? 그래픽 차이 쩔죠? 생각해보세요. 이제 3D 그래픽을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도트로 <laughs> 옮긴다라는 발상을 한번 해보세요. sprite로 한 땀 한 땀 3D 그래픽을 도트로 찍어가면서 <laughs> 구현을 해낸다고 생각해보세요. 아니 무슨 또라이 같은 발상이에요 라고 하지만 진짜로 그랬어요. 씨발 진짜로 그렇게 표현했다고 그래픽을. <laughs> 텍스처를 만들어.
Involved rigging the models for animation. This involved building a bone structure and linking it to the model so that body parts could be animated.
3D 그래픽 tool로 텍스처를 만들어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놔.
Animators would set keyframes at specific points, iterations, until they found the one with the right dynamic speed.
<laughs> 왜 그런 짓을 하죠? <laughs> 그래서 다이나믹한 스피드, 역동감, 그게 중요한 거야.
A small creative team would start to sketch out ideas for game mechanics, animal buggies, and think of an overall storyline.
역동감을 재현하고 싶었던 거야. 이 사람들은 역동감을 재현하려고 했었던 거야.
Level post-its.
뭐 이제 그래픽은 알겠어.
These famous sticky little papers made it easier to make quick changes and rearrange sections without redrawing the whole level.
그래픽 개쩔어. 플레이 감각 너무 깔끔해. 알겠어요. 알겠어요. 겐 선생님 알겠어요. 그만 말해요.
The general theme and the main gameplay features were decided on first.
그래픽 개쩔다는 거 내가 새겨들었어요. 알겠어요.
Variants of the game mechanics were sketched, ranging from easy to hard.
근데 음악은 왜요? 사운드는 왜요? 근데 게임 배경과 잘 어울리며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음악도 크게 호평받았다. 어떻게 만들었었죠? 데이비드 와이즈 이분께서 이제 사운드 메모리 용량 한계 64KB를 넘어서고자 사운드 샘플을 극단적으로 짧게 짧게 자른 거예요. 하나하나 이제 짧게 자른 거지. 키움 자르듯이 하나하나하나하나하나하나 밀키트처럼 다 쪼갠 거지. 붐스 차분을 만드셨다. 예, 붐스 차분을 만드셨대. <laughs> 사운드 샘플을 극단적으로 짧게 끊고 이걸로 사이클을 돌린다. 짧게 끊고 이거를 이제 재생을 <laughs> 이 짧게 끄는 거를 재생을 계속 시키는 거야. 계속 계속 이제 이 음이 나오게 하려면은 이거 이제 짧은 음, 이 코딱지만한 음을 뚜잉 뚜잉하게 계속 재생을 시키는 거지. 이해가 돼요? chainsaw라고, 전기톱이라고, 전기톱 굴리듯이 5주의 시간이 걸렸다고 한다. 음을 쪼개고 반복하는 일뿐만 아니라 모든 음을 16진수로 하나하나 바꿔서 기록해야만 했다. 하나하나 16진수로 바꿔서 기록해야 했다. <laughs> 그 당시 게임 개발자분들이 진짜 미친 사람들인 이유가 이런 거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진짜예요. 이거 감동 실화야. 낭만과 노가다의 시대였다고. 지금이라면 절대 꿈도 못 꿀 이야기죠.
그래서 슈퍼 패미컴의 황혼기인 1994년, 이때가 언제죠? 닌텐도 64 이미 나왔을 때 아닌가요? 닌텐도 64? 제가요? 이걸요? 왜요? <laughs> 안 만들면 안 돼요? <laughs> 이때 이제 1996년 때 닌텐도 64가 나올까 말까 하는 시대였어요. 위유에서 스위치 넘어갈 때랑 똑같은 이야기라고 하면 되겠다. 그래, 구동이 안 되니까, 하위 호환 안 되니까. 닌텐도 64 나오기 2년 전에 발매됐음에도 불구하고 930만 장, 930만 장을 판매를 했대요. 슈퍼마리오 월드가 얼마나 판매됐죠? 2061만 장이잖아요. 이게 1990년대에 발매를 시작을 했을 때 2061만 장 판매가 됐어요. 근데 4년 지나고 슈퍼 패미컴이 죽기 2년 전, 이제 수명을 잃기 2년 전에 발매를 했어요. 4년 어치가 삭제, 4년 어치 없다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이제 슈퍼마리오 월드의 반을 판매했다는 거예요. 슈퍼마리오 월드의 반 정도. 체급이 이제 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런 거죠. 그래서 동키콩 컨트리 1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동키콩 신작 나오죠? 동키콩 신작 기념으로 이제 차근차근 동키콩 작품들을 하나씩 격파해 보도록 할 거예요. 휴! 아! 아! 오! 오, 씨부레! 아!